안녕하세요, 민차입니다. 오늘은 이번에 업데이트된 새로운 어비스, 오염된 폐기장의 간단 공략 영상을 가져왔습니다. 업데이트 되자마자 해봐서 확실하지는 않지만 급하게 공략이 필요한 분들을 위해 미리 다녀온 후기 겸 만들었으니 자세한 내용은 이후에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급한 마음으로 오셨을 테니 바로 영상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첫 번째 방입니다. 놀들과 중보몹으로 놀 주술사가 나오는데요. 진입하시면 일단 쫄 포지션의 놀들을 잡아줍니다. 이후 파란색의 인내의 토템, 빨간색의 분노의 토템이 나옵니다. 화력이 충분하다면 놀 주술사를 바로 잡아주면 됩니다. 화력이 충분한 기준은 어비스 매우 압도 기준인 오만 사천 이상의 파티가 해당할 것 같습니다. 화력이 부족하다면 인내의 토템과 분노의 토템을 부수고 놀 주술사를 잡아줍니다. 인내의 토템과 분노의 토템은 빨리 부수지 않는다면 몹들이 끊임없이 소환됩니다. 사실 큰 패턴이 없기 때문에 가뿐하게 넘어가는 방입니다. 두 번째 방입니다. 진입하면 전 어비스 던전의 돌려막기 오거인지 그 오거가 잡혀서 실험체가 된 것인지 실험체 오거가 등장합니다. 특별한 패턴이 없으니 빠르게 처리합시다. 처리하고 나면 오거가 분리를 시작하는데 실험체 오거와 폐기된 오거 둘이 나타납니다. 이 둘을 딜로 찍어 누르는 방법도 있지만 둘이 달려나가는 패턴에서 서로 충돌하게 한다면 긴 시간의 무방비 상태가 됩니다. 그때 처리하는 것이 정석적인 패턴입니다. 조건부가 까다롭지는 않지만 제일 처음 충돌 패턴에 둘을 충돌시키지 못한다면 폐기된 오거 혼자서만 돌진을 시작하여 클리어 시간이 늘어지는 단점이 생깁니다. 가급적 첫 충돌 때 서로 충돌할 수 있게 미리 네 명이 벽 끝 한자리에 모여있도록 합시다. 마지막 보스방입니다. 현재 가장 큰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 방인데요. 절대로 고대 정화조를 먼저 사용하시면 안됩니다. 우만이나 공략을 모르는 현재 파티가 도전하다가 정화조를 먼저 작동시켜 도끼의 범벅이 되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정화조를 안 쓰는 상황이 제일 좋고요. 정화조를 사용하면 오 초간 독으로부터 무적이 된 대신에 네 개의 면으로 나뉘어진 필드 중에 사용한 필드가 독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. 이후에는 독필드가 계속 유지됩니다. 그러므로 정화조는 독으로 된 필드가 가득해지면 작동하여 다른 필드로 이동하고 또 그 필드가 독으로 가득해지면 순차적으로 이동하며 공략 시간을 벌어나가는 것이 목표입니다. 독필드로 되는 정확한 조건부는 아직 잘 모르겠으나 일정 수준의 독이 쌓이면 정화조가 고장나며 독필드가 됩니다. 보스가 중앙에서 슬라임을 소환하는 패턴에는 네 방향으로 흩어져 최대한 슬라임을 잡아 각 필드에 독이 퍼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 두 번째 슬라임 소환 패턴 때는 큰 슬라임이 보스에게 도달 시 독필드가 되는 것 같습니다. 보스의 패턴에는 오염지대, 독성파도, 급습, 오염된 땅구르기, 촉수소환, 슬라임 패턴이 있는데 슬라임 패턴 말고는 전부 막을 수 없는 독장판을 추가하는 패턴이라 잘 피해주도록 합시다. 자, 여기까지 오염된 폐기장 간단 공략이었습니다. 이상 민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